도쿄의 가장 화려한 중심지인 오테마치 빌딩 숲 사이에는 수백 년간 누구의 침범도 허용하지 않은 기괴한 성역이 실존합니다. 첨단 자본과 마천루가 집약된 이곳에서 현대과학의 상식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기이한 인명사고가 반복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국가의 행정력과 물리적 통제조차 무력하게 만든 이 절대적인 공포의 실체는 무엇을 위해 이 땅에 머물고 있는 것일까요? 구백사십 년 작성된 문헌에 따르면 교토에서 처형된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머리는 부패하지 않은 채 눈을 부릅뜨고 허공으로 솟구쳤습니다. 당시 시치조가와라의 효수된 머리는 밤마다 살아있는 사람처럼 내 몸은 어디에 있느냐고 포효하며 주변 군중을 공포에 떨게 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목격자들은 잘린 머리가 백색의 빛을 내뿜으며 동쪽 하늘을 향해 비정상적인 속도로 날아갔다는 구체적인 증언을 남겼습니다. 머리가 추락한 지점에서는 대지가 격렬하게 진동하며 검은 연기가 솟았고 수일 동안 대지가 끓어오르는 고열 현상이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지각 변동과 함께 인근 우물물이 핏빛으로 변했다는 민담은 단순한 전설을 넘어 지역 기록의 공포로 각인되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주민들은 머리가 박힌 자리에 돌무덤을 쌓고 그것이 다시 솟구치지 못하도록 특수한 결계를 치는 기괴한 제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막부가 들어선 이후에도 이 장소는 단순한 유적이 아닌 봉인된 재앙으로 분류되어 철저히 격리되고 감시되었습니다. 현대 도시계획의 일환으로 이 부지를 침범하려던 모든 시도는 예외 없이 비극적이고 참혹한 인명피해로 귀결되었습니다. 천년 전 날아온 그 머리가 마침내 안식에 들었는지 아니면 새로운 재물을 찾기 위해 다시 눈을 뜨고 있는지는 여전히 알 수 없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대지진은 오테마치 일대를 폐허로 만들었으나 무덤이 있던 자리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기괴한 냉기가 기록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무덤을 평탄화하고 그 자리에 대장성
임시청사를 건립하는 행정 절차를 강행하며 성역을 훼손했습니다.
청사 완공 직후 건립을 주도했던 하야미 세이지 대장성 대신이 집무실에서 비명을 지른 뒤 원인 모를 병으로 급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비공식 검시 기록에 따르면 대신의 시신은 마치 무언가에 눌린 듯 목이 부자연스럽게 꺾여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년 동안 대신의 뒤를 따르듯 대장성 핵심 간부와 직원 십사 명이 연쇄적으로 사망하는 초유의 사태가 실제 인사 기록에 남겨졌습니다. 공식 의료 기록은 사망 원인을 질병으로 명시했으나 실제 현장 보고서에는 죽기 직전 겪은 기괴한 환각 증세들이 공통적으로 등장합니다. 사망한 직원들은 임종 직전 복도 끝에서 머리만 남은 형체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었다는 소름 끼치는 증언을 일관되게 남겼습니다. 청사 내부에서 발을 헛디뎌 추락하거나 아무런 전조 없이 광기에 사로잡혀 미쳐버리는 사례들이 행정기록에 병행되어 기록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에는 인근 전화국의 직원들이 집단으로 비명을 지르며 자신의 목을 쥐어뜯는 발작 증세를 보여 현장이 피바다로 변했습니다. 당시 건물 벽면에는 닦아내도 다음 날이면 다시 나타나는 사람 형상의 검은 얼룩들이 발견되어 직원들의 공포를 극대화했습니다. 참사가 반복되자 일본 정부는 결국 건물을 철거하고 대규모 위령제를 거행하며 보이지 않는 존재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국가의 중추를 마비시켰던 이 죽음의 행렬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무덤을 짓누른 대가로 지불한 참혹한 피해 기록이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후 도쿄를 점령한 미군은 합리적인 도시 재건을 위해 무덤 부지를 주차장으로 결정했습니다. 서구의 과학적 사고방식으로 무장한 점령군에게 마사카도의 저주라는 개념은 고려할 가치가 없는 미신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시작되자마자 부지를 밀어버리려던 불도저가 아무런 기계적 결함 없이 공중으로 들리듯 뒤집히며 운전사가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공포에 잠식되었습니다. 현장을 지휘하던 공사 책임자 역시 며칠 뒤 자택 근처에서 목이 완전히 꺾인 시신으로 발견되어 미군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불도저 인양을 위해 투입된 크레인조차 원인 불명의 엔진 과열로 폭발하며 부상자가 속출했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밤마다 무덤 주변을 순찰하던 미군 헌병들은 아무도 없는 허공을 향해 소총을 난사한 뒤 집단으로 실신하는 기이한 현상을 겪었습니다. 당시 수거된 헌병들의 소총은 발사 직후 총기 공이가 모두 부러져 있었으며 이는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계적 파손이었습니다. 미군 수사관들은 현장에서 발견된 차량들의 타이어가 마치 예리한 일본도에 베인 듯한 절단면을 보였다는 점에 경악했습니다. 점령군 내부에서는 밤마다 무덤 근처에서 기괴한 갑옷 소리와 비명이 들린다는 증언이 잇따랐고 병사들은 해당 구역 근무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총칼로 한 국가를 정복했던 무력조차 보이지 않는 원령의 압도적인 분노 앞에서는 결국 비겁한 퇴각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미군 사령부는 이례적으로 모든 공사 계획을 전면 취소하고 해당 부지를 영구보존구역으로 설정하는 굴욕적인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현대과학과 물리적 힘이 증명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가 도쿄 한복판에 도사리고 있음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현대 도쿄의 마천루들 아래에는 마사카도의 원력을 제어하기 위해 설계된 기괴한 기하학적 결계가 숨겨져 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에도 건설 시 마사카도와 관련된 일곱 개의 신사를 북두칠성 모양으로 정교하게 배치하여 도시 전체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 배치는 원령을 수호신으로 활용하려는 시도인 동시에 그를 거대한 영적 감옥에 가두어 부활을 막기 위한 이중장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철도 부설로 인해 이 북두칠성선이 물리적으로 절단되자 봉인되었던 아기가 누출되었다는 풍수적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야마노테선 철로가 마사카도의 목과 몸통을 잇는 영적 경로를 정확히 가로지르는 지점에서는 전력 공급 장치가 이유 없이 폭발하는 사고가 잦았습니다. 실제로 결계의 핵심 지점인 신사들이 이전되거나 훼손될 때마다 도쿄에는 대지진과 대형 화재 등 설명 불가능한 국가적 재앙이 닥쳐왔습니다. 마사카도의 무덤은 일본 천황이 거주하는 황궁을 정면으로 마주보는 풍수적 사례 위치에 박혀 조정에 대한 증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비공개 기록에 따르면 특정 날짜에 일몰 때 무덤의 그림자가 황궁 정문을 정확히 찌르도록 설계되었다는 경고가 존재합니다. 신사들의 좌표가 그리는 완벽한 별 모양은 인위적인 개입 없이는 결코 형성될 수 없는 불가능한 확률로 현대 지피에스 측정에서도 증명되었습니다. 만약 이 정교한 결계가 원한을 억누르는 유일한 말뚝이라면 그 마지막 선이 끊어지는 날 도쿄는 천년 전의 진동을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도시의 설계도 아래 숨겨진 이 거대한 그물망은 지금도 누군가의 부활을 간절히 막아내며 비명 같은 소음을 내뿜고 있을 뿐입니다. 오테마치에 입주한 수많은 글로벌 대기업의 내부에는 문서화되지 않은 기괴한 공포의 매뉴얼이 실존하는 금기로 전수됩니다. 무덤과 인접한 빌딩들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마사카도의 분노를 사지 않기 위한 기괴하고 변칙적인 건축공법을 채택했습니다. 특정 빌딩의 창문은 무덤을 내려다볼 수 없도록 설계 당시부터 벽으로 막히거나 영구 폐쇄 처리되어 외부와 단절되었습니다. 사무실 내부에서는 직원들의 책상이 무덤을 향해 등을 돌리지 않도록 배치하는 암묵적인 규칙이 신입사원들에게까지 전달됩니다. 무덤을 향해 등을 보이거나 엉덩이를 보이는 행위가 치명적인 화를 부른다는 믿음은 현대 비즈니스 세계의 서늘한 실체입니다. 일부 대기업은 매년 시설 유지비 명목으로 위령제 전담 신관에게 거액을 지불하는 비밀스러운 회계 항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야간 경비원들은 무덤 주변에서 예의를 갖추지 않은 이들이 정체불명의 형체를 보고 공포에 질려 도망치는 장면을 수차례 목격했습니다. 긴 사무실에서 갑옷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거나 엘리베이터가 무덤이 보이는 층에서 버튼 조작 없이 멈추는 현상이 빈번히 보고되었습니다. 특정 금융사 서버룸에서는 무덤 쪽 벽면을 타고 흐르는 저주파 노이즈가 원인 불명의 데이터 삭제를 일으켜 엔지니어들을 경악케 했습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기이한 현상이 발생할 때마다 거액의 기부금을 내며 비밀리에 피비린내 나는 위령의식을 반복적으로 거행합니다. 최첨단 보안장치조차 통과하는 그림자들은 매일 밤 당신의 등 뒤에서 소리 없이 사무실을 배회하며 침입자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데이터가 지배하는 마천루 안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주인의 눈치를 보며 숨죽인 채 하루를 버텨낼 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사카도 목 무덤은 수십 년 만에 대규모 개보수 공사에 착수하며 다시 한번 도쿄 전역을 긴장시켰습니다. 현대의 최첨단 건설 장비가 동원되었음에도 공사 관계자들은 시작 전부터 피비린내 나는 위령의식을 치르며 원령의 허락을 구해야 했습니다. 공사 기간 동안 원인을 알 수 없는 기계 결함과 마른 하늘에서의 낙뢰가 현장을 덮쳐 인부들이 집단으로 작업을 거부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질조사 레이더에 포착된 무덤 아래의 거대한 공동은 기존의 매장 기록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기괴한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무덤 지하 깊은 곳에 무엇이 들어있는지에 대한 공식적인 탐사 결과는 국가 보안을 이유로 즉시 기밀 처리되어 대중에게 차단되었습니다. 당시 현장에 참여했던 일부 기술자는 레이더에 포착된 형체가 단순한 빈 공간이 아니라 거대한 짐승이 웅크린 모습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관측 결과가 보여주는 비정상적인 에너지 밀도는 그곳에 단순히 뼈가 아닌 무언가 살아있는 것이 숨쉬고 있음을 강력히 시사했습니다. 공사 직후 도쿄 시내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자연현상과 심령 목격담이 급격히 증가하며 결계의 균열을 증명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무덤을 지탱하는 돌들이 밤마다 미세하게 위치를 바꾸거나 스스로 균열을 냈다는 현장 보고서가 비밀리에 작성되기도 했습니다. 인간이 만든 인공적인 구조물이 과연 천년을 이어온 원한의 무게를 언제까지 견뎌낼 수 있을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의문입니다. 다시 덮인 흙 아래에서 마사카도는 자신의 몸을 되찾고 마침내 부활하기 위한 새로운 비상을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덤 주변에는 시민들이 가져다 놓은 개구리 석상이 기괴한 모습으로 성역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일본어로 개구리를 뜻하는 카에루는 돌아오다라는 의미와 발음이 동일하여 잘린 머리가 몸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개구리들의 눈은 무덤 안쪽이 아닌
무덤을 둘러싼 인간들의 세상을 향해 일제히 고정되어 섬뜩한 기운을 뿜어냅니다.
이는 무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돌아온 존재가 밖으로 나가는 것을 감시하고 막아서는 형상에 가깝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돌로 만든 개구리들이 살아 움직이며 무덤 주위를 배회한다는 목격담이 오테마치 직장인들 사이에서 돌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아침마다 개구리 석상들의 각도나 배치가 미묘하게 달라져 특정 지점을 포위하고 있다는 관리인의 기록이 존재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일부 개구리 석상의 입에서 붉은 액체가 흘러나와 비석을 적신다는 기괴한 현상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 석상들은 단순한 신앙의 잔재일까요? 아니면 무덤 속에서 깨어난 괴물을 가두기 위한 마지막 파수꾼들일까요? 만약 개구리 석상들이 일제히 인간 세상을 등지고 무덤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날이 온다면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종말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지금도 오테마치의 빌딩 숲 아래에서는 천년 전의 머리가 당신의 발소리를 숨죽여 들으며 지상의 변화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몸과 다시 만나는 그날, 도쿄의 마천루들은 거대한 비명과 함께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릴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무심코 무덤을 등지고 서는 그 순간, 등 뒤에서 들려오는 차가운 웃음소리를 당신은 과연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